다들 안녕하세요. 프로토 91회차 토신 정보방 환급 인증합니다. 당첨금은 세후 금액인 거 알고 계시죠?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취소되어 당첨금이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당첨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 경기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클리블랜드 대 볼티모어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투타의 조화로 3연승에 성공한 클리블랜드 가디언즈는 벤 라이블리 9승 6패 3.44가 시즌 10승 도전에 나선다. 27일 필라델피아 원정에서 6이닝 3안타 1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라이블리는 앞선 경기의 부진을 원정에서 훌륭히 씻어낸 바 있다. 야간 경기에 강하고 홈 경기임을 고려한다면 QS는 충분히 기대해도 좋을 정도. 수요일 경기에서 디트로이트의 투수진을 공략하면서 홈런 3발 포함 5점을 올린 클리블랜드의 타선은 홈런에서 4점을 올린 게 승부를 갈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그렇지만 트레이드 데드라인에서 콴을 도와줄 타자 한 명 정도는 영입했어야 하지 싶다. 4이닝을 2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무적이라는 단어가 잘 어울린다. 타선 폭발로 연승에 성공한 볼티모어 오리올스는 트레버 로저스 2승 9패 4.53의 볼티모어 데뷔전이 유력하다. 27일 밀워키 원정에서 5.1이닝 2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로저스는 7월 한 달간 1승 1패 3.38로 안정적인 투구 내용을 과시한 바 있다. 원정에 강하다는 점을 고려한다면 5이닝 이상 2실점 정도의 투구는 충분히 기대해도 좋을 정도. 전날 경기에서 토론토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홈런 2발 포함 10점을 올린 볼티모어의 타선은 좋을 때의 모습으로 돌아오고 있는 중. 복귀전에서 그랜드슬램을 터뜨린 잭슨 할러데이는 AAA에서 어느 정도 약점을 고친 듯하다. 3이닝을 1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계속 이런 모습이 나와줘야 한다. 양팀 모두 최근 타격은 상당히 좋은 편이다. 그러나 볼티모어의 타선은 구속이 느린 투수에게 의외의 약점을 보여주고 있고 홈 경기에 나서는 라이블리 공략이 쉽지 않을 듯. 물론 로저스가 원정에서 강한 투수이긴 하지만 최근에 클리블랜드는 홈 경기에 강점이 있는 팀이고 무엇보다 불펜에서 두 팀의 차이가 확연한 편이다. 투수력에서 앞선 클리블랜드 가디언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금일 두 번째 경기 디트로이트 대 캔자스시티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투타의 부진이 3연패로 이어진 디트로이트 타이거즈는 키더 몬테로 1승 4패 6.38가 시즌 2승 도전에 나선다. 7월 27일 미네소타와 홈 경기에서 5이닝 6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몬테로는 최근 3경기 연속 5실점으로 한계를 드러내는 중이다.
홈 경기이긴 하지만 이번 경기도 기대는 어려워 보인다. 수요일 경기에서 클리블랜드의 투수진 공략에 실패하면서 4안타 완봉패를 당한 디트로이트의 타선은 그야말로 손도 발도 못 내밀고 당했다는 표현이 어울린다. 세계의 병살타는 다시는 나와선 안 될 부분일 듯. 실패한 불펜데이는 알렉스 파에도와 제이슨 폴리의 부진이 아쉽다. 타선 폭발로 시리즈 스윕에 성공한 캔자스시티 로얄스는 세스 루고 12승 5패 2.66가 시즌 13승 도전에 나선다. 28일 컵스와 홈 경기에서 6.1이닝 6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루고는 불펜 투수가 홈런을 허용하면서 자책점이 확 늘어나 버렸다. 최근 3경기 중 2경기에서 5실점 이상으로 좋지 않은 편인데 4월 27일 디트로이트 원정에서의 7이닝 3안타 무실점 승리가 일단 자신감을 돌려줄 순 있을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도프와 페랄타를 완파하면서 홈런 2발 포함 10점을 올린 캔자스시티의 타선은 상위 타선의 활발한 공격력이 그대로 승부를 갈랐다고 해도 좋을 정도다. 2점 홈런 포함 4안타 3타점을 올린 프레디 퍼민은 하위 타선의 뇌관으로 대활약 중. 2이닝을 삭제한 불펜은 트레이드 효과를 보는 것 같다. 캔자스시티의 타격이 다시금 살아나기 시작했다. 강속구의 강한 팀 타선 특징을 고려한다면 몬테로 상대로도 위력적인 모습을 과시할 수 있을 듯. 반면 디트로이트의 타선은 최근 타격이 가라앉았고 루고는 디트로이트에게 강점이 있는 투수다. 선발에서 앞선 캔자스시티 로얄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금일 세 번째 경기 애틀랜타 대 마이애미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투타의 조화로 연승에 성공한 애틀랜타 브레이브스는 찰리 모튼 5승 6패 4.262 시즌 6승 도전에 나선다. 27일 메츠 원정에서 2.2이닝 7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모튼은 투구의 기복이 심한 문제가 드러나고 있는 중이다. 4월 15일 마이애미 원정에서 5.2이닝 6실점으로 부진했는데 최근 홈 야간 경기에선 잘 던지고 있기 때문에 부활 가능성은 보기보다 높은 편이다. 전날 경기에서 밀워키의 투수진을 공략하면서 홈런 4발 포함 6점을 올린 애틀랜타의 타선은 좋을 때의 모습을 조금씩 찾아가고 있다. 2연속 back-to-back 홈런을 터트린 맷 올슨과 트래비스 다노는 중심타자 역할을 잘해주는 중. 3.1이닝을 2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마무리 없이 경기해야 하는 핸디캡을 견뎌야 한다. 투타의 조화로 완승을 거둔 마이애미 말린스는 맥스 메이어 2승 3.00가 시즌 3승에 도전한다. 메이저 복귀전이었던 28일 밀워키 원정에서 4이닝 3실점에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메이어는 AAA의 아쉬움이 메이저에서도 그대로 나온 바 있다. 4월 14일 애틀랜타와 홈 경기에서 6이닝 1실점 승리를 거두었지만 그때와 지금은 모두가 많이 다르다. 전날 경기에서 브래들리와 우체타를 공략하면서 홈런 2발 포함 6점을 올린 마이애미의 타선은 후반기 원정 타격이 상당히 좋은 편이다.
주력 타자들이 나간 상태에서 이런 공격력이 나온다는 게 놀라울 정도. 4이닝을 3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이 흐름이 일회성이 아님을 증명해야 한다. 마이애미의 기세가 무섭다. 그러나 애틀랜타도 타선이 좋을 때의 모습으로 돌아오고 있는 중. 마이애미 타선의 특징을 고려한다면 모튼 공략이 쉽지 않을 것이다. 물론 메이어의 강속구는 강력하고 애틀랜타 타선은 강속구 상대로 아쉽긴 하지만 타선이 살아나고 있고 불펜의 차이도 무시할 수 없다. 전력에서 앞선 애틀랜타 브레이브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금일 네 번째 경기 시카고 컵스 대 세인트루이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타선 폭발로 연패 탈출에 성공한 시카고 컵스는 이마나가 쇼타 8승 2패 2.95가 시즌 9승에 도전한다. 28일 캔자스시티 원정에서 5.2이닝 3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이마나가는 좌완에게 강한 캔자스시티 상대로 고전한 바 있다. 그래도 꾸준히 QS급 투구는 이어가고 있는데 팀 상성을 타는 특성상 6월 16일 세인트루이스와 홈 경기에서 보여준 7이닝 4안타 1실점 투구는 자신감을 회복시켜줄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신시내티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이안 햅의 쐐기 2점 홈런 포함 13점을 올린 컵스의 타선은 최근 좌완 투수 상대 타격은 무서울 정도. 반면 우완 투수 공략이 관건인데 이안 햅과 코디 벨린저가 제 몫을 해줘야 한다. 4이닝을 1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마크 라이터 주니어의 빈자리를 채워가는 중이다. 타선 폭발로 연승에 성공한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는 소니 그레이 10승 6패 3.79가 시즌 11승 도전에 나선다. 27일 워싱턴과 홈 경기에서 5이닝 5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그레이는 7월 방어율이 무려 6.75의 피안타율이 330이라는 극도의 부진이 이어지는 중이다. 7월 13일 컵스와 홈 경기에서 7이닝 3실점 패배를 당했는데 원정에서 부진한 투수라는 건 이번 경기 최대의 약점으로 부각될 수 있다. 전날 경기에서 텍사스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10점을 올린 세인트루이스의 타선은 홈런 없이 10점이라는 점이 포인트. 2경기 연속 대활약한 토미 팸은 트레이드 성공 케이스를 보여주는 중이다. 2이닝을 삭제한 불펜은 승리조의 휴식 확보가 반갑다. 최근 컵스의 타선은 우완 투수 공략에 극도로 애를 먹고 있다. 세인트루이스의 타선 역시 원정에선 좌완 투수에게 약점을 드러내고 있는 중. 결국 이번 경기는 불펜 대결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 컵스의 타선은 이마나가 등판 경기 시 후반에 좋은 집중력을 종종 보여주고 있고 이 점이 결국 승부를 가를 것이다. 홈에 이점을 가진 시카고 컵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